반갑습니다. MEGA STORY 라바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차량을 리뷰를 하게 됐어요. 바로 조금 오래된 중고차예요. 바로 현대 그랜져 티지인데, 어, 사실 이 그랜져 티지가 지금의 이제 현대 그랜져, 지금의 이 제왕의 자리로 만들어준 바로 그 모델이거든요. 과연 이 그랜져 티지가 지금 시점에서 볼 때 과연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우선 디자인을 설명을 할 건데요. 사실 그랜져 하면 떠오르던 디자인이 되게 각지고 웅장했던 디자인이 있었습니다. 어, 그랜져 하면 그 당시에 되게 성공의 상징이었고 정말 동네에서 막 볼까 말까 할 정도로 보기 힘들고 비싼 차량이었죠. 어, 이후엔 뉴 그랜저가 나왔지만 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각 그랜저의 그런 포스를 따라가기엔 좀 역부, 역부족이었던 건 사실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그랜저의 그 윗등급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 그랜저의 등급을 약간 중간에서 약간 위로 이제 조금 낮춰야 됐던 시기였었어요. 그 시기에 나왔던 게 바로 이 그랜져 티지인데, 어, 처음 티지 디자인 보자마자 정말 입을 다물지, 다물지 못할 만큼 너무 아름다웠으며, 이전의 그랜저 이미지를 정말 황골을, 황골탈퇴하듯이 젊어지고 어, 정말 우아해지고 너무 고급스러워졌었어요. 정말 다 갖춘 최고의 디자인이 아니었나 합니다. 저는 자고로 이 티지 디자인을 현대자동차 중에서 지금까지도 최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정면을 보시면 곡선이 완만하게 돌아가면서 강하지 않은 라인들을 사용해서 그런가 젊은 면서도 뭔가 부드러운 이런 옅은 느낌들이 있고 라인들이 되게 부드럽고 날카롭지도 않기 때문에 우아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매우 큼직한 보니까 날려파듯이 뭔가 둥글둥글했던 이런 헤드라이트는 지금 봐도 이게 이천오 년에 디자인돼서 나온 건데, 어, 이게 이천오 년에 나온 디자인이 맞, 맞을까 싶을 만큼 지금 봐도 멋지게 느껴지네요. 앞으로 쭉 뻗은 듯, 쭉 뻗은 듯한 이 고급스러운 정면 디자인은 정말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우측으로 돌아오면 캐릭터 라인이 되게 부드럽고 완만해서 차량이 전체적으로 좀 뚱뚱하고 밋밋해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이 차량이 젊은 층이나 약간 스포츠성을 살린 차량이 아니고 고급스러우면서 품위 있는 느낌을 살려야 했기에 너무 과한 캐릭터 라인을 사용을 어, 너무 과한 캐릭터 라인들의 사용을 적게 한 게 아닐까 합니다. 옆에서 보았을 때 차가 좀 커 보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법 했으며, 잘못 타다가는 그냥 뭉뚱뭉뚱한 느낌을 줄 수 있었는데, 그런 면을 이 차의 최고 디자인 부분 아닐까요? 바로 이 후면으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어, 정말 마치 정말 우아한 여성의 라인과 같이 아름다운 후면 디자인과 정말 라인들이 어, 너무 자연스럽게 녹아 있어서 그런가 승객석 문까지 딱 봤을 때 조금 뚱뚱해 보일 뻔 했는데 이게 뒤로 넘어오면서 정말 글래머스러운 느낌으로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어, 뒤쪽으로 돌아오면 이 후면 디자인은 정말 지금 <laughs> 봐도 어, 너무 아름다운데요. 이 뒤태는 아마 현대가 언제쯤 이 차량을 뛰어넘는 디자인을 만들어낼까 싶을 정도로 잘 다듬어진 걸 볼 수 있었는데, 어, 좌우 테일 램프가 쭉 가로질러 놓았고 그 가운데를 뭐 마감 처리를 해놨어요. 실제로 등이 들어오는 부분은 아니지만 쭉 가운데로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테일 램프가 좌에서 우까지 쭉 이어지다 보니까 되게 옆으로 커 보이는 느낌도 있고 조금 이렇게 낮아 보이는 느낌도 있네요. 트렁크 라인이 되게 둥글둥글해요. 마치 오리 궁둥이처럼 볼록해서 볼륨감으로 처리된 느낌도 어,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처음에 봤을 때는 어, 정말 너무 멋있었었고 너무 갖고 싶었었어요. 뭐 제가 그 당시엔 차를 끌 수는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딱 보면, 바라보면 세련되면서 정말 우아한 느낌을 잘 살렸는데, 아, 이게 이천오 년에 나온 디자인이 맞나 싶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지금도 돌아다니는 걸 보면은 어, 뭐 요즘 차량 같아요. 정말로. 뭐 디테일한 부분이 조금 떨어질 뿐이지 어, 지금 봐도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이건 정말 저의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어, 디자인 중에서는, 현대차 디자인 중에서는 이 그랜져 티지가 저는 아직까지도 최고이지 않나 싶습니다. 뭐 지금 뭐 그랜, 제네시스도 그렇고 정말 잘 나오곤 있는 건 맞는데 어, 그랜져 티지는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실내를 보면 실내는 당시엔 거의 부품을 되게 공유하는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고 있었던 시기다 보니까 스테레오나 뭐 시-, 스테레오 시스템, 뭐 오디오 공조기 등등 전부 어, 비슷비슷한 부분들이 많아, 많이 보일 거예요. 특히 소나타랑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이 보이고요. 실내는 요즘 현대차가 얼마나 진보했는지 보여주는 것처럼 이 티지의 실내는 거의 플라스틱하고 그냥 뭐 우레탄 느낌? 그냥 이런 걸로 마감 처리가 많이 되어 있네요. 어, 그 어떤 비싼 도료나 뭐 어떤 비싼 코팅 등이 잘 되어 있지 않았고요. 그냥 회색 플라스틱 느낌이 물씬 나는 채색까지도 좀 심심한 부분이 많이 보였습니다. 다만 이게 되게 오래된 차량인데 아직 다들 잘 작동되고 있다는 게 우선 칭찬할 일들이고, 물어보니 그 어떤 고장이나 수리를 했던 적이 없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내구성이 정말 좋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이 차량도 벌써 십사 년이 된 차량인데도 아직 전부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되게 버튼들 많이 눌러가지고 막 페인팅이 많이 벗겨지고 폰트 등이 많이 벗겨지는데, 전 차주분이 얼마나 아끼면서 타셨던 건지 아니면은 좀 많이 갈아서 부-, 부속도를 갈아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글자 폰트나 페인트, 대시보드 등이 뭐 낡아서 떨어지거나 심지어는 뭐 스크래치조차 진짜 없었어요. 어, 디자인적인 요소로는 우드가 그냥 쭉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까지 쭉 돌려져 있는데 이 부분 빼고는 그냥 다 밋밋하고요. 심, 심심한 부분으로 볼 수 있겠네요. 어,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심플하고 사용하기 불편함이 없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고로 이 차량은 당시에 좀 등급이 높았었던 건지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었고요. 어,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었네요. 어, 그리고 열선도 오 단계나 조절이 됩니다. 무려. 오이씨, 되게 뜨뜻하고 좋네요. 어, 단점이라면은 시트 가죽이 물론 오래되기도 했지만 좀 미끄럽고요. 요즘같이 시트가 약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좀 부족했던 시절이라 시트에 앉았을 때 뭔가 약간 엉덩이하고 허리 부분이 불편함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 그런 점이 약간 있네요. 아, 대신에 요즘 차량들이 뭐 현대기아만 좀 그런 건가요? 야, 요즘 차량들이 시트에 살짝 꼼수를 쓰잖아요. 특히나 제 스팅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트 안쪽 부분, 어, 운전석에 앉으면 오른쪽 부분의 시트는 가죽으로 마감이 안 돼 있고 그냥 천으로 <laughs> 마감이 돼 있거든요. 근데, 어, 이 시절에는 전부 가죽으로 마감 처리를 해주었네요. 어, 이런 부분은 또 오히려 과거가 조금 더 잘 처리를 해줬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조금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주행을 하면서 어떤 느낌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볼 건데요. 우선 시동을 키면 이천칠백 씨씨 가스 엔진이에요. 이번 차량은 그래서 좀 idling 소리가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조용했습니다. 어, 자고로 신차도 아니고 사용한 지 오래된 차량이기 때문에 겨울이라서 좀 길도 미끄럽고 해서 격하게 운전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일상적인 주행을 했기에 설명을 조금 감수하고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어, 아무튼 십삼만 킬로미터로 뭐 연식 대비 되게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이 차량이, 어, 십사 년 된 차량이라고 보기에 어려울 정도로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아마 엔진은 그동안 타시면서 뭔가 조금 소소하게 관리를 하셨을 건데 정말 좋았어요. 주행을 시작했을 때 꽤나 큰 차고 무거운 차량일 텐데, 어, 가속감이 뭐 전혀 답답하다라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물론 동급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에 비하면은 뭔가 조금 답답하다고 느시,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십사 년 된 차량이고 그리고 가스차 치고 생각보다 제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과하진 않아도 답답함 없이 달려나갈 수 있을 정도의 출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주행 중에 엔진 질감이 어, 진짜 엄청 <laughs> 부드러워가지고 또 한번 놀랐는데, 어, 정말 관리를 잘 하셨던 건지 아니면 어떠한 뭐 수리가 있었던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너무 좋네요. 다만 이 차량만 그런 건지 엑셀을 밟을 때 약간의 엔진 회전 소리가 조금 뭔가 갈갈갈갈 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신경을, 신경을 되게 곤두서서 들어야 들릴 정도이기 때문에 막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어, 우선 천팔백에서 이천 알피엠 정도로 이 차량을 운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출력감이 만족스러웠으며 이천이백 알피엠 정도면 충분한 토크감이 있어가지고 밀어붙여서 일반 고속도로 주행에는 진짜 지장이 없지 않을까 싶었어요. 자고로 좀 높은 알피엠을 사용을 못 해본 게 아쉽긴 했는데 일상 영역 정도에서는 이 정도 가스엔진이라면은 어, 답답함도 느끼지 않고 어, 괜찮겠는데요? <laughs> 어, 다음 차 가스차를 사야 되나요? 그리고 가스차가 되게 친환경인 부분도 있고 오히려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보다도 좀 관리가 좀 쉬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 약간 뭐 겨울철에 뭐 시동성이 안 좋은 거 이런 부분 빼고도 엔진이 잘못 관리한 이 가스나 디젤처럼 막 지저분해지건 지진 않거든요, 오히려. 그리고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엔진 그 봉이라고 하나요? 그거 빼가지고 막 확인은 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가스차는 이게 찌든 때가 별로 안 낀다 그래가지고 뭐 다른 필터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한다고 하네요. 가스차 나중에 중고차로 하실 때 그냥 <laughs> 오일 이렇게 찍어서 보지 마시고요. 뭐 이런 뭐 가스 필터가 있나봐요. 그걸 확인하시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 서스펜션은 얼마나 부드럽던지 약간 차가 꿀렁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 시절에는 우리나라 자동차들의 서스펜션이 워낙 부드럽게 세팅을 하던 시절이라 또 이게 유행이었고요. 어른들이 되게 좋아했던 세팅이기 때문에 그냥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우선 고속도로 같은 잘 포장된 도로에서는 정말 잔진동도 없고 진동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부드, 부드러웠고요. 방지턱 같은 요철을 좀 강하게 넘어도 큰 충격감, 충격감 없이 느껴졌습니다. 다만 워낙 꿀렁이다 보니까 요철을 넘어서 착지 시에 차가 조금 꿀렁거리면 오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꿀렁이다 보니까 조수석에 타고 있어도 솔직히 조금 멀미가 일어날 정도로 조금 많이 꿀렁거렸습니다. 브레이킹 같은 경우에는 차량 크기가 있어서 칼 같은 브레이킹은 안 들겠지만 겨울을 감안하더라도 적당한 브레이킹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 밀려나간다는 느낌도 없었고요. 생각보단 잘 섰습니다. 아직 디스크 로터나 이런 거를 갈으신 건지 아직 한 번도 어떤 뭐 수리가 있었는지 제가 알 수는 없으나 브레이킹 시 막 털림도 없고 어, 부드러운 서스펜션 때문에 또 착하고 바닥에 차량이 이렇게 가라앉은 느낌도 있는 게 또 은근히 브레이킹 만족스럽더라고요. 코너링의 경우에는 사실 제일 힘든 부분이었는데 우선 연식이 있어서 그런 건지 핸들 유격이 조금 있었어요. 핸들을 계속 약간씩 직진을 하더라도 중앙에 맞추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움직여줘야 했었습니다. 또한 코너를 돌 때 핸들 조향 타각을 요즘 나오는 신형 차량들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꺾어줘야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핸들 조향각이 꽤나 넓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어, 또한 너무 꿀렁이는 서스 때문에 차량이 작은 코너링에서도 롤링이 되게 심하게 와가지고 차가 코너 따라서 이렇게 기울어지는 경향이 심했고요. 노면 접지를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너무 코너링을 이 차 타고 강하게 도시는 거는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겠더라고요. 어, 자, 그럼 우선 오늘 십사 년 된 중고차 그랜져TG 가스 모델을 타보았는데 사실 세월의 흔적이 있었지만 지금 봐도요 너무 매력적인 디자인이었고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선 전 차주분의 노력과 관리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직도 차가 진짜 짱짱했습니다. 물론, 물론 차량을 인수하고 업소 들어가셔가지고 뭐 소모품이나 오일류 등을 갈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지금 타도 충분한 엔진 성능이었고요. 무엇보다 엔진이 가스 차량치고 십사 년 된 차량치고 어, 되게 깔끔하고 답답함 없이 달려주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브레이킹 성능도 적당하게 마음에 들었어요. 다만 서스펜션이 너무 무른 게 단점이긴 했지만 당시엔 이런 세팅이 인기였기 때문에 뭐 스포츠, 스포츠한 성향을 즐기시는 분들이 당연히 이런 차를 안 타시겠지만 스포츠성으로 코너를 즐기시기에는 좀 위험한 상황을 가지고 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냥 안전하게 <laughs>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이번 그랜져TG 타면서 처음 알았는데 운전석 사이드미러가 평면 미러였네요. 이게 이 차량만 그런 건지 아니면 그랜져 티지가 전부 평면 미러였는지, 아무튼 이거는 좌측 사이드 미러 시야가 너무 좁아가지고 어, 이런 부분도 좀 광각으로 작업해서, 작업하셔가지고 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요즘 티지 중고차 가격이 진짜 이백만 원 정도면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데 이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차 중에서는 어, 진짜 그랜져 티지가 가장 뭐 어떤 스타일적이거나 뭐 스타일적으로나 가성비적으로 최고가 아닐까 합니다. 어, 그랜저 정도 되는 차인데 이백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그것도. 어, 진짜, 어, 괜찮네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까지 라바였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최대한 빨리 찾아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